조용기 여의도 순복음교회 원로 목사가 14일 86세를 일기로 별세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용훈 목사는 조 목사가 이날 오전 7시 13분 서울 종로구 연건동 서울대 병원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밝혔다. 현재 빈소 마련 등 장례 절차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5일장으로 치러지며 빈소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성전 1층 베다니홀에 마련될 예정이며 서울대 병원에는 마련되지 않는다. 조문은 15일 아침 7시부터 가능하다. 장례 예식은 18일 오전 8시 한국교회장으로 진행된다. 극동방송 이사장 김정환 목사가 설교한다. 장례위원장은 한국교회 총연합 공동대표회장 소강석, 이철, 장중현 목사가 맡는다. 하관 예배는 같은 날 오전 10시 장지인 경기도 파주시 오산리 최자실 국제금식기도원 묘원에서 열린다. 조 목사는 지난해 7월 16일 뇌출혈로 쓰러진 이후 지금까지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아왔다. 유족으로는 고 김성애 여사와의 사이에 장남 희준, 차남 민재 국민일보 회장, 삼남 승재 한세대 이사 등이 있다. 조 목사는 1936년 2월 14일 경남 울주군 현 울산광역시 삼남면 교동리에서 부친 조두천 장로와 모친 김복선 권사의 오남 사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다. 58년 순복음 신학교를 졸업한 뒤 당시 최자실 전도사와 서울 은평구 대조동에서 천막교회를 세우며 목회를 시작했다. 천막교회는 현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전신이다. 이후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93년 교인수 70만 명을 넘어서며 기네스북의 세계 최대 교회로 등재됐다. 조 목사는 1966년부터 1978년까지 기독교 대한하나님의 성회 기하성 총회장을 역임했으며 2008년 5월 여의도 순복음교회 원로 목사로 추대됐다. 원로 목사로 추대된 이후 영산 조용기 자선재단 이사장을 지내며 구제 사업을 펼쳐왔다.